단 소리 단 너의 단 제시어의 카테고리만 언급 가능합니다. 제가 만두를 좋아해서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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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응?
야, 이거 약간 비누 같지 않냐?
예, 안 같지 않아요.
태양을 피하고 싶어. <laughs>
그거
여자친구분들이랑 안 친해가지고 저희가
수란이 나오는데
수란 그 음원 차트 1위 그
맞아요.
패스.
나 머리 아플라 그래 지금.
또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진짜 따로 마시멜로. <laughs>
진짜 다른 맛이야.
그게 내가 표현한 거야.
근데 형
세상 사람들이 다 다른, 서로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간다는 걸 표현한 거야. 그쵸. 과자 대신에 그만큼 여기다 질소로 과자, 사랑을 더 이렇게 이만큼 넣은 거기 때문에.
사랑을. 네. 그럼 애호박전을 쌌는데 <laughs>
그쵸. 약간 그 설까지 같이 가는 그런, 네.
네, 같이 함께 하자고.
네.
우리 호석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
내가 중탕할 거야. 나 힘으로 형이 중탕을 뺄게 하지 말아라.
아, 안 돼. 그거 카메라 하는데 지금 중탕 끓여버릴 거 없어 그냥.
중탕이야. 형이 해줄 거야.
나 했어. 방금 보고 왔어.
뭘 했어? 지금 다 떴어.
했어, 보고 왔어.
지금 수염이랑 쩔어.
지금 보고 왔어.
다 떴어.
이제 끝났어, 우리.
다 떴어.
우리 촬영 끝이야, 이제.
꼭 제 사랑도 많이 받아가세요.